자, 4강의 3번. 근데 인강의 특성이 그런 것 같아. 선생님이 짧은 시간 동안 쫙 여러분에게 그 시험 범위 또는 여러분이 공부하는 이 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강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 그치? 만약에 인강이 아니면이야 중간중간에 선생님 농담도 하고 뭐라 그래야 될까. 그리고 학생들과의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조금 지루함이 덜하단 말이야. 근데 하지만 인강이라는 것은 특히 이렇게 시험 대비, 우리가 시험 대비를 위해서 보는 인강이라는 것은 그 중간중간에 유머를 섞어가면서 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물론 하면 좋겠지만이야. 하면 좋겠지만이야. 우리가 이걸 지금 보는 궁극적인 목적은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배제, 즉 어떤 뭐라 그럴까, 수업의 재미를 더하는 어떤 요소들, 이런 부분들을 배제하는 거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조금 힘들고 중간에 지루하면 일어나서 밖에서 물 한 잔 마시고 와. 뭐 여러분 집에서 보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보거나 자습을 하면서 보든지 어쨌든 뭐 물을 마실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물 한 잔 마시고 오고, 그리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다시 한번 돌려서 보고, 오케이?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표시를 해서 개별적으로 하고 나서 선생님한테 질문하면 되는 부분들이야. 알겠죠? 자, 3번 보자. Have you ever thought about the effect that your name has on how others treat you? 이 문장이 어떻게 보면 주제문이긴 해. 질문이긴 하지만 해석하면, 자, 그 영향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어떤 영향이냐면 여러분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의 이름이 미치는, 여러분의 이름이 미치는, 됐지? 어디에 미치느냐? On how others treat you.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어떻게 대하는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내 이름이 미치는 영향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냐? 내 이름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방식이 달라질 수 있잖아. 그치? 이름 때문에. 그 이름이 좀 귀여운 이름이야. 그러면 그 귀여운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조금 편하게 대할 수 있고, 이름 자체가 너무 딱딱해. 요즘 시대에 뭐 철균이, 철수, 좀 딱딱하잖아. 그치? 이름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가지고, 그치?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들, 물론 뭐 외모도 조금 그래 보인다 손 쳤을 때 좀 대하기가 어때? 쉽지 않지. 뭐 그런 것처럼 어떤 영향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니? 어떤 영향? 여러분의 이름이 미치는, 어디에 미쳐? 다른 사람들이 내 자신 또는 여러분 자신을 대하는 방식에 있어서 이름이 미치는 영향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니? 이 말은 이걸 질문을 왜 하는 거야? 영향을 미친다는 거잖아. 그치? 자, 한 실험. 인간 행동에 있어서 한 실험에서 연구원들은 동사야, 주어. 한 80명의 experience라는 것은 경험이 많고 능숙한 선생님과 4명의 젊거나 어린 남학생들을 참여시켰습니다. 선생님들과 남학생. 근데 전제가 뭐냐? 선생님들은 좀 경력이 있어. 경험이 많으셔. 전문 선생님들이야. 자, 그 선생님들은 had to award. award가 뭐야? 기부, 기여하다, 주다 이런 뜻이잖아. 점수를 줘야만 했어. 누구에게? 학생들 에세이. 학생들이 뭔가 이제 작문을 썼나 봐. 그 학생 에세이에 점수를 줘야만 했습니다. 근데 그 에세이가 모두 다 비슷한 질, 즉 같은 수준이었어. 생각을 해봐. 학생들의 에세이가 수준이 다 같다? 거의 다 비슷하다? 그럼 점수도 어때야 돼? 비슷해야 되는데 이 글의 맥락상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다른 결과를 얻는다라는 내용이 나와야 되겠지. 그치? 그리고 오직 identifiable by student given name. 학생들의 주어진 이름에 의해서만 구별할 수 있었다 이 말이야. 다시 에세이에 점수를 부여해야만 했어. 근데 그 에세이는 모두 다 비슷한 수준이었어. 수준이 다 같았다는 거야. 그리고 그 에세이는 지금 which were only identifiable. 구분 가능했다 이 말이야. 내용적으로는 절대 구분할 수 없어. 왜? 거의 다 비슷했기 때문에 구분 가능했어. 오직 뭘로만 구분할 수 있냐면 다른 이름. 이름이 어때? 뭐 데이비드, 엘머, 휴버트, and 마이클 이런 이름으로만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연구원들은 가정했다 이 말이지. hypothesized. 가정했습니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 뭐냐? The writing. 여기서 writing이라는 건 에세이야. 그 글. 어떤 글이야? 학생들에 의해서 쓰여진 글. 어떤 학생이야? 어떤 학생? 좀 더 typical하고 대중적인 이름.
좀 뭔가 친숙하면서 <clears throat> 대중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학생. 좀 더 전형적이면서 대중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학생. 여러분 봐봐. 누구의 이름이 가장 대중적이야? 데이비드, 엘머, 휴버트, 마이클. 가장 대중적이고 이 친숙한 이름이 데이비드, 마이클이겠지. 그치? Would get the higher scores. 그러니까 익숙한 이름, 친숙한 이름이 가장 높은 점수, 더 높은 점수를 받더라 이 말이야. 그리고 그들의 예측이 맞았어 라고 이 사람들이 가정을 했는데 그 예측이 맞았다는 거야. 어떻게 맞았는지 보자. 데이비드의 이름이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 이 말이지. 우리가 들어도 데이비드가 가장 익숙하잖아. 심지어 선생님 아들, 첫째 영어 학원에서 이름이 데이비드야. 데이비드 맞나? 맞는 것 같아. 뭐 다 데이비드야, 다 데이비드. 툭 하면 데이비드야. Followed by, 여러분들 이렇게 남겨주셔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자, followed by, 그리고 나서 마이클, 엘머, 마지막으로는 휴버트가 왔습니다. 됐지? 물론 이름에 따라 가지고 점수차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야. 그치? 물론 이름이라는 건 단지 많은 a number of, 많은 요인 중 하나에 불과해. 어떤 요인인 거야? Which form stereotyped reaction. 고정관념화된 반응을 이끌어내는. 뭐 예를 들면 여러분 생각해봐. 능력치가 똑같아. 이름도 다 다르겠지, 당연히. 사람 이름이 다르니까. 똑같아. 근데 생김새도 가지각색 다 달라. 정말 소위 우리가 말하는 가장 잘생긴 남자부터 가장 못생긴 남자까지 회사에 면접을 보러 왔어. 다 똑같은 대학교에 똑같은 학과였어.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지만 능력치도 다 똑같아. 그러면 누가 취직될 가능성이 가장 높겠어? 잘생긴 사람이잖아. 그것 또한, 외모 또한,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건 외모 또한 고정관념화된 반응을 이끌어낼 수가 있잖아. 그치? 잘생긴 애들이 뭐라 그래야 될까? 사교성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일도 잘할 것이다 라는 이런 고정관념이잖아. 사실 진짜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이런 고정관념화된 반응을 이끄는 많은 요인 중 하나에 불과해. 하지만 한 가지 것은 확실해. 뭐 선생님들의 반응, 누구한테 있어서 학생들의 이름에 대한 선생님들의 반응이 분명히 강조동사지. To have an influence on student grades. 학생들의 어떤 성적에 영향을 미치더라. 뭐 다른 부분도 당연하지. 다른 부분, 뭐 이를테면은 이러면 안 되는데 아버지의 어떤 직장, 뭐 아빠가 A라는 학생은 국회의원이고 B라는 학생은 농부야. 그러면 선생님들이 아무래도, 그치? 고위직에 있는 사람의 자식한테 더 좋은 점수를 주는 어떤 좋지 않지만 이런 고정관념화된 반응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것들은 너무 당연한 거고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이름 또한 학생들에 대한 선생님들 반응, 특히 점수 측면에서 분명히 영향을 미치더라. 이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됐지? 자, 4번, 5번. 4강의 4번, 5번. 자, 보자. 첫 번째 문장 주제문, 요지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꼼꼼히 보셔야 돼. 자, 연구원들은 어떤 자연적인 호르몬, 뭐 호르몬이 자연적인 거지 뭐. 어떤 자연적인 호르몬을 발견했는데 어떤 호르몬인 거야? Seems to affect muscle tissue in the same way as exercise. 운동과 똑같은 방식으로, 운동과 같은 방식이라는 건 아마 이게 플러스적인 개념의 호르몬인 것 같아. 그치? 보통 우리가 운동한다 그러면 어때? 좋은 거잖아. 맞지? 자, 운동과 똑같은 방식으로 근육의 어떤 조직에 영향을 미치는 자연적인 어떤 호르몬을 발견했다. 쉽게 좋은 호르몬을 발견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 운동과 같은 효과가 있는 호르몬이다? 그럼 어떤 호르몬이겠어? 우리 운동하면 뭐해? 기분이 좋아질 수도 있고 살이 빠질 수도 있고 뭐 그런 맥락에서 관련된 거겠지. 그치? 바로 나오잖아. 이 burns calories. 칼로리를 태운다 이 말이야. 살을 빼준다는 거잖아. 그 다음에 인슐린 processing이라는 건 뭐 인슐린 처리도 개선시켜줘. 그리고 boost muscle strength. 근육의 어떤 힘 또한 boost, 증진시켜주더라 이 말이야. 증진시켜주더라. 분명히 좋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호르몬들을 계속해서 발견하고 더 키워나가고 좋게 만들려고 노력하겠지, 의학적으로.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사용하길 희망합니다. 이 호르몬을 뭐로서 사용하길 희망하는 거야? 일부로서, 뭐의 일환으로서? Obesity. Obesity가 뭐니? 비만인가? 비만. 그 다음에 diabetes. 당뇨병 치료의 일환으로서 이 호르몬을 사용하길 희망합니다. 쉽게 말해서 의학적으로 활용하길 희망한다 이거지.
자, 이 새로운 호르몬인데 어떤 호르몬인 거야? 뭐 irisin, 뭐 irisin이라고 읽어도 되겠네. irisin이라고 불리는 이 새로운 호르몬은 helps turn white fat into brown fat. 하얀 지방을 갈색 지방으로 바꿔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보통 안 좋은 걸 좋은 걸로 바꿔줄 거 아니야. 그치? 지금 이게 좋은 호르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대충 유추해낼 수 있는 게 이게 마이너스 개념의 지방이고, 지방이 다 나쁜 건 아닐 거 아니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개념의 지방이 되겠지. 자, while white fat stores excess calories. 그러니까 하얀 지방은 문제가 뭐냐? 지나친 칼로리를 어떻게 저장해 버리는 거야. 너무 많은 칼로리가 저장이 축적이 돼버리면 살이 찌잖아. 는 반면에 brown fat은 is used, 사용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열을 produce, 생산하기 위해서. 열을 발산시키기 위해서. 열이 자꾸 발산해야 칼로리가 소모가 되는 거잖아. 지방이 타잖아. 지방이 탄다는 건 살이 빠지는 거잖아. 살을 빼려면 어떻게 돼? 운동을 해야 되잖아. 운동을 하면 열이 나잖아. 같은 맥락인 거야. 운동과 같은 방식으로. 됐지? 열을 발생시키고 열을 생산해내는, 다시 말해서 지방을 태우는, 살을 빼는 운동과 같은 이 말인 거야. 한 연구에서 mice는 그 마우스의 복수형이지. 그치? 쥐 <clears throat> 주입이 됐어. Injected with irisin. 이 호르몬이 주입이 된 쥐들은 관측되어졌습니다. 뭐 하는 것으로? 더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는 것으로. 유산소. 우리 어떤 운동을 해야 살이 빠지니? 근육 운동보다 뛰는, 산소를 태우는, 그치? 산소를 태운다는 것은 더 많은 산소가 필요하잖아. 무슨 말인지 되지? 그러니까 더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한다는 것은 산소가 소모가 되고 열을 만들어내고, 됐지? 지방을 태운다는 개념이 되는 거야. 이해돼? 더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한다는 것은 산소가 소모가 되고 있다는 거잖아. 산소가 소모가 되어 있다는 것은 지방이 지금 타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러니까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우는 것으로 관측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동사, to부정사 이하는 주격 보어가 되지. 자, 그 다음에 mice that were overweight.
그러니까 비만이었던 쥐들은 lost several grams, 살이 빠지더라 이 말이지. Within just 10 days, 단 10일 만에 of the first injection, 첫 번째 그 아까 호르몬 주입이 된 첫 번째 호르몬에 딱 10일, 두 번째도 아니고 세 번째도 아니고 그만큼 효과가 즉각적이다라는 거야. 딱 10일 안에 어이구, 살이 빠져버리네. 이 치료는 또한 도움이 되더라 이 말이지. 뭐에 도움이 되냐? In the regulation of blood sugar levels 하면 혈당 수치 뭐라고 하면 될까? 조절? 혈당 수치 조절에도 도움이 되더라 이 말이지. Which is related to diabetes prevention. 그러니까 혈당이 뭐 올라가면 당뇨병이랑 관련이 있나 봐. 뭐 선생님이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겠지만 왜? 혈당의 수치를 조절한다 그랬지. 그치? 근데 그것은 즉 혈당의 수치라는 것은 뭐와 관련이 있는 거야? 혈당 수치 조절이라는 것은 당뇨병 예방과 관련이 있더라. 그러니까 단순히 살을 빼는 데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살과 관련된, 특히 비만과 관련된 질병, 거기서 발생되는 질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이 irisin이라는 이 호르몬을 기반으로 한 이런 약제들이 may not be ready for years. 아직 그 기술적으로, 과학적으로는 몇 년 동안, 몇 년 안에는, 요 앞으로 몇 년 안에 준비되지는 않을 거다 이 말이지. 그렇게 짧은 시간에 쉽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건 아니다. 하지만 they could someday help doctors treat obesity and diabetes. 어떤 비만과 그 다음에 당뇨병을 치료할 수 있도록, 누가? 의사가 비만과 당뇨병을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다시 한번 정리하면 호르몬, 그치? 자연적인 호르몬인데 어떤 호르몬이냐 하면 운동과 똑같은 방식으로 근육의 조직에 영향을 미치는 이 호르몬. 그러니까 이제 운동과 똑같은 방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긍정적인 측면이고, 운동이라 그러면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살이 빠진다. 살이 빠지기 때문에 살과 관련된 측면의 어떤 질병들을 해결할 수 있는 호르몬이 지금 발견이 됐고, 그것과 관련해서 더욱더 나아가서 의학적으로 지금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오케이? <clears throat> 자, 6번 지문 별표 쳐두고.
자, 보자. 한 경제학자에 따르면요. 경제학자에 따르면 언어, 경제랑 언어 조금 미스매치인데 어떤 내용인지 볼게. 우리가 사용하는 이 언어는 have an influence on, 영향을 미치다야. 어디에? 가능성. Likelihood 가능성이야. 어떤 가능성? To engage in some habit such as overspending, overspending 좀 부정적인 거네. 또는 overeating 과식이지, 그치? 과소비 또는 과식과 같은 어떤 행동에 참여할, 어떤 행동을 하게 될 가능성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더라. 언어. 이건 반대로 특정 언어는 과소비나 또는 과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치? 또 어떤 언어는 과소비나 또는 과식을 하게끔 만들어 버릴 수도 있더라 이 말이지. 언어? 언어의 어떤 측면, 어떤 차이, 어떤 특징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 자, 그 사람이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뭐라고 주장하고 있냐? The fact, 사실이야. 어떤 사실? People from the UK accumulate more debt than Mandarin Chinese speakers. 까지가 앞에 있는 fact를 수식하는 수식절이 되는 거고 동사. 그 다음에 due to English grammar가 주격 보어가 되는 거지. 그 사실은 뭐 때문인 거야? 영어의 문법 때문이다. 다시, 그 사실은 영어의 문법 때문이다. 어떤 사실인지는 아직 보지 마. 아까 앞서서 뭐라 그랬어? 과소비를 하고, 그치? 과식을 이끌어낸다 그랬잖아. 뭐가? 특정 언어가. 그러니까 우리가 유추해 보건대 어떤 사실이 영어의 문법 때문인 거야. 어떤 사실? 과소비, 과식을 한다는 사실은 영어의 문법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겠지. 그치? 자, 내용 보자. 자, 영국 사람들은 accumulate 축적해. 더 많은 빚을 축적하더라. 그러니까 더 많은 빚을 지더라 이 말이지. 누구보다? Mandarin Chinese라 그러면, Chinese speaker라 그러면 그냥 말 그대로 중국어 언어. 왜 만다린이냐면 중국어가 종류가 몇 가지가 있잖아. 그치? 그 중에 다수가 쓰는 중국어가 만다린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중국어라고 해석하면 돼. 중국말을 사용하는 중국어보다 더 많은 빚을 축적한다는 사실은, 자, 예를 들면 문법 때문이다 이 말이야. 문법. 영어의 문법 때문이다. 어떤 문법 때문에, 도대체 어떤 문법 때문에 과소비를 하는지. 과소비를 하기 때문에 빚이 생기는 거잖아. 그치? 우리가 그렇게 맥락 연결을 지어야 되는 거야. 그치? 자, 보자. 이 중국어와는 달리, unlike Mandarin, 중국어와는 달리. 근데 중국어 뭐라고 나와 있는지 보자. 중국어만 제대로 보면 영어의 어떤 측면, 특히 문법적인 어떤 측면 때문에 과소비를 하게 되고 과소비를 하니까 더 많은 빚이 생겼는지를 알 수 있잖아. 만다린, 중국어와는 달리 중국어가 뭐냐? In which the distinction between present and future tense, 아, tense가 시제란 말이야, 시제. 현재, 과거, 미래 할 때. 현재와 미래 시제 사이의 차이가 애매해. 애매해. 뭐 차이가 별로 없어. 차이가 별로 없어. 예를 들면 우리나라 말도 나 한다, 했어. 진짜 말 그대로 한다, 했어. 뭐 모음의 차이 정도밖에 없잖아. 그치? 근데 영어 잘 생각해봐. 영어는 없던 단어, 뭐 이를테면 현재 완료라 그러면 뭐 have pp에서 have가 생기고 조금 차이가 크잖아. 문법적으로. 그치? 애매모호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암시되어진다라는 건 파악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문맥적으로. 자, implied가 뭔 뜻이야? 암시하다란 말이지. 그러니까 암시하다라는 건 파악하다. 근데 앞에 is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수동태. 파악되어집니다. 그냥 바로 문법적으로 파악이 안 되고 문맥을 봐야 파악이 된다는 거야. 이 말은 문맥을 봐야 현재인지 과거인지 알 수 있다는 건 시제 자체가 애매모호하다는 거잖아. 그치? 이런 애매모호한, 차이가 애매모호한 만다린 중국어와는 달리 영어는 어떻다는 거야? 완전 애매모호하지가 않고 완전 다르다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영어는 별개의 단어를 사용하는 거야. 완전 다른 단어를 사용하는 거야. 현재랑 과거. 예를 들면 I go to school. I went to school. 단어가 완전 다르잖아. go랑 went랑 시각적으로 어때? 완전 다른 단어잖아. 이 단어를 모르면 이게 같은 단어인지도 모를 거 아니야. 그치? 뭐 하기 위해서? 이 시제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완전 별개의 다른 단어를 사용한다 이 말이지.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 무슨 내용이냐? 언어 때문에 과소비 또는 과식을 하더라 이 말이지. 언어의 어떤 측면? 딱 보니까 언어적 측면, 문법적인 측면. 문법적인 측면에서도 어떤 측면?
시제적인 측면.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시제가 분명한지, 시제 차이가 시각적으로, 아니면 애매모호하고 뭔가 문맥을 봐야 알 수 있는, 잘 파악이 안 되는 이런 측면에 따라 가지고 우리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장. 자, 경제학자들은 이 이론을 뒷받침했대. Back up, back up. 뒷받침하다. 이 이론을 뒷받침했어. 몇몇. Hard라는 건 뭐 어려운, 힘든 이런 뜻이 아니라 정확한, 명확한, 분명한 통계 수치를 가지고 이 이론을 뒷받침했습니다. 분명한 정도 해석하면 돼. 즉 뭐냐? Speak languages with a weak distinction between present and future tense. Weak이라는 건 뭐니? 애매모호한, 약한 차이. 현재와 과거 시제 사이에 약한 차이라는 건 애매모호한 차이지, 그치? 아까 앞서서 어떤 언어였어? 중국어였잖아, 그치? 이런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를테면 만다린 사용하는 사람들은 아까 어떻다 그랬지? 영국 사람들이 더 많은 과소비를 한다 그랬지? 그치? Are 24 less likely to be smokers. 담배를 필 가능성이 더 적다 이 말이지. 아니, 시제 차이가 불분명해. 또는 시제 차이가 나긴 하지만 문맥에서나 잡아낼 수 있어. 잘 모르겠어. 이런 사람들은 과소비도 안 하겠지만 담배 필 가능성도 별로 없대. 그리고 29% more likely to exercise regularly. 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됐지? 그럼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 왜 과연 그렇게 될까? 자, 그의 결론은 that 이하인데 that 이하가 뭐냐? 영어와 같은 언어. 자, 여러분 생각해봐. 영어와 같은 언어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거야? 영어와 같은 언어. 영어와 같은 언어가 어떤 언어야? 문법적인 시제가 분명히 드러나는, 즉 separate words, 분리된, 개별적인 독립된 단어를 사용하는 거잖아. 시제가 분명히 드러나는, 그치? 이런 영어를 사용하는 언어들은 사람들이 보게끔 야기시키는 거야. 뭘 보게끔? 현재와 미래를 두 개의 완전히 별개의 분리된 시제.
로서 현재와 미래를 바라보게끔 야기시킨다. 뭐 참고로 view A as B, A를 B로 여기다 간주하다. 여기 A, B가 되겠지. 현재와 미래를 완전히 completely separate things, separate tenses, 별개 분리된 시제로 간주하게끔 야기시킨다. 그러니까 현재와 미래가 완전 다른 거야. 다른 시제야. 근데 중국어 어때? 현재 시제와 미래 시제가 애매하지. 마치 연결된 것 같은. 그치? 연결된 것 같은. 근데 영어에서 현재와 미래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 그랬어. 이것이 목적어인데 가짜 목적어야. 목적 보어. 목적 보어. 됐지? 얘는 의미상의 주어고 진짜 목적어. 의미상의 주어는 얘 거야. 자, 이것은 목적어를 더 쉽게 만들어 버립니다. 목적어가 뭐냐? 그들, 즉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to push aside their worries. 그들의 걱정을 push aside 하면 따로 떼어놓는 거야. 즉, 걱정을 그냥 잊어버리는 거야. 따로 떼어놓는다는 건 잊어버려. 그리고 행동에 참여해. 어떤 행동? 행동. That may have negative effect in the future. 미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지도 모르는 행동에 참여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 한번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작년에 선생님이 담배를 펴서, 선생님 담배 안 피거든? 술을 선생님 술 좋아하니까. 작년에 술을 1년 내내 마셨어. 하루도 빠짐없이 예를 들면 내내 마셨어. 술 때문에 위가 아파. 위가 아파. 위가 아파. 과거잖아. 그치? 그러다 한동안 끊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근데 미래에 또 술 마시는 거야. 왜? 과거와 미래가 시제적으로, 시각적으로 연결이 돼 있지 않으니까 잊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미래에 또 술을 마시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부정적인 행동을 하게 되고 이게 또 마찬가지로 과소비나 다른 측면에도 연결이 된다는 거야. 이해겠죠?